오늘은 우리 이 손 안에는 우리 몸의 모든 기능들이 다 손 안에 들어있다고 해요. 그런데 어 그냥 손 안에 다 들어있는 게 아니라 어 눈, 코, 입, 내장기관, 뭐 스트레스를 해소하려면 어떻게 돼 있고 이런 것들이 이 손 부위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그 건강박수치기, 건강박수치기 종류를 알아보면서 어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어요. 체했을 때도 약을 먹기는 조금 껄쩍지근하고 약을 안 먹기는 좀 불편하고 이럴 때 소화를 조금 인위적으로 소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이런 건강박수치기를 통해서 알아놓으면 자연스럽게, 예전에 우리가 엄마 나 배 아파 그럼 뭐 했어요? 엄마들이 그냥 이게 쓸어줬잖아. 배를 쓸어주고 엄지손가락 있는 데를 눌러주고 이런 것들이 예전에 우리 어머니들이 의학적으로 그거를 알거나 뭐, 아, 여기가 어디 연결돼 있대? 그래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무의식 중에 배 아파 하면 배를 돌렸는데 우리 배를 쓸을 때 생각나나요? 어머니가 배를 어느 방향으로 쓸어주던가요?
시계 방향.
오른쪽으로 돌렸죠. 그게 우리 위는 오른쪽으로, 이 장기들이 다 오른쪽으로 돌아가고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잘못 쓸어서 왼쪽으로 쓰면 오히려 막 역겹고 속이 더 느글거린대요. 그런데 이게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하기 때문에 순환이 되게끔 도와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예전에 세상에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하는 동작들, 엄마, 어머니가 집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인공적으로 이렇게 해주는 이런 것들을 의학적으로 연구를 해보니, 아, 타당성이 있고 진짜 그렇게 해보니 자연 돌아가는 순환이 그대로 되더라. 이런 것들을 인위적으로 우리는 무의식 중에 했지만 의학적으로 어, 그게 증명이 됐죠. 그래서 어, 이렇게 건강, 오늘은 그래도 좀 잘 보이는데 덜 보이는 것 같으네. 건강박수치기 종류에는 어, 다양하게 많이 있지만 그래도 보편적으로 제가 이렇게 수업 갔을 때 그냥 어르신들과 쉽게 할 수 있고, 이 건강박수는 종류만 알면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초, 중, 고, 대학교, 유치원까지 다 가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류별로 한번 알아볼게요. 어, 이거 그냥 무시하고, 우리 손에는 이 손바닥 안에는 삼백사십오 개의 경혈이 들어있지요. 열네 개의 기맥도 들어있대요. 그런데 우리 손바닥을 이렇게 보면 요 손끝부터 여기 손목까지 이 손끝이 우리 뇌예요. 뇌. 이 뇌죠. 그리고 여기 손톱 밑에, 손톱 밑에부터 여기 살이 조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여기가 눈이에요.
그렇죠? 우리 눈 밑에는 뭐가 있어요?
코.
코 있지요? 여기 마디가 코예요. 그리고 우리 코 밑에 뭐가 있어요? 입이에요. 여기가 입이면서 우리 오장육부 장기들이 들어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신장, 생식기, 신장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이렇게 주먹을 쥐어볼까요? 이 주먹은 어떤 모양이지요?
콩팥.
콩팥? 또, 어? 하트? 어, 요즘 좀 사랑스러운 사람들은 요거를 하트라고 표현을 하지요. 또 이게 뭐냐면 우리 머리는 하나지요. 그렇지만 머릿속에 들어있는 뇌는 두 개예요. 이게 뇌 모양이에요. 그래서 좌뇌 우뇌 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먹은 뇌와 같아요. 이 손은 제이의 뇌잖아요. 그래서 여기 주먹을 쥐니까 뇌에 자극을 시켜줄 수 있는, 뇌를 활성화시켜줄 수 있는 박수예요. 그래서 이 주먹 박수 하면 뇌 활성화 박수라고 하면서 일명 치매 예방 박수라고도 합니다. 뇌가 활성화가 돼야 우리 집중력, 기억력이 떨어지지 않겠죠. 우리 어, 첫 시간에 치매 단계에 대해서 기억이 나실지 안 나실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첫 시간에 어, 단계별 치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그랬을 때 집중력, 기억력이 떨어지면서 치매가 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속이 냉해지고 하면서 암으로부터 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은 삼십육 도 오 부고 몸의 칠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을 충분하게 먹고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면 암도 이길 수 있고 치매도 이길 수 있다는 원리와 지금 통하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종류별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리 제일 먼저 합장박수가 있어요. 합장박수는 이 손끝부터 손목 끝까지 둔탁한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치시는 게 합장박수예요. 이게 예쁘게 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손끝부터 손목 끝까지 딱 맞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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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치는 게 음, 그거를 합장박수라고 하는데, 이 합장박수라고 이름을 지었더니 어, 종교와 관계 있나? 이건 종교와 관계 없어요. 그냥 어, 어디든 뭐 감사한 일 있을 때도 합장할 수 있고, 그쵸? 어, 교회 가도 기도할 수 있고, 뭐 이렇잖아요. 그래서 이 합장박수는 혈액순환 박수예요. 전 여기 삼백사십오 개의 혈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내비두어도 혈액순환은 되겠지만, 이렇게 합장박수 치면서 톡톡톡 쳐주면서 촉진제 역할을 하면 혈액순환이 더 왕성하게 잘 되고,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면 몸을 따뜻하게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합장박수, 합장박수를 십 초 동안 소리를 내면서 우와 하면서 십 초 동안 박수를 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어, 박수를 막 십 초 동안 쳐보세요. 시작! 우! 어, 십 초가 그렇게 길어? <laughs> 우리 이렇게 합장 박수만 소리내서 쳐주면 넓은 운동장, 팔백 미터 운동장 한 바퀴를 돌고 온 효과가 있대요. 그만큼 이 합장 박수는 전신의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도와주는 박수이기 때문에 우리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주고 신진대사들이 원활하게 잘 돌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 박수입니다. 자, 두 번째. 손바닥 비비기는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돼. 이거는 우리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고 그리고 추위를 이기는데 가장 좋아요. 그리고 이 손바닥을 비벼서 열을 내서 우리 응, 몸을 따뜻하게 보호, 그리고 가장 우리 몸에서 가장 차가운 부분이 어디일까요?
꼴따구.
귀예요, 귀.
아, 귀예요? 꼴따구.
우리 아 뜨거워 하고 어디 만져?
아, 여기 만져요.
아 뜨거워 일리 가죠.
아.
우리 이거 배우기 전에 누군가가 우리 신체의 가장 차가운 부분은 귀야라고 알려주기 전에도 으아 뜨거워 으아 뜨거워 하면 여기 만졌어요. 그리고 한겨울에 우리는 무의식 중에 하는 것들이 우리를 스스로 보호하는 거예요. 우리 한겨울에 따뜻한 방에 있다가 밖에 나가서 버스 타려고 기다리면 어떻게 해요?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이러죠? 발을 동동동 구르면서 길을 가리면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지요? 여기가 가장 추위를 느끼고 차가운 부위이기 때문에 한겨울에 귀마개 하나만 해도 몸을 보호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비비는 거는 우리 잔주름 그리고 굵은 주름, 우리 몸에 필요한 어, 필요 안 생겼으면 좋겠는 부분에 주름이 있어. 그러면 생긴 부분을 없앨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더 깊게 파이는 거를 예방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막 따뜻하게 비벼서 주름 위에 올려놓고, 또 주름을 예방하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뭐 심하게 다친 건 아닌데 아이고 쿵 쪄서 좀 뻐근해. 그 뻐근하다는 거는 비벼서 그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게 혈, 혈관 처음에 꽝 부딪히면 어, 혈관을 어쨌든 건드리기 때문에 눌려서 뻐근하고 아픈 거거든요. 이렇게 비벼서 올려놓으면 그 혈관 막 것들을 좀 따뜻하게 이렇게 순환시켜주기 때문에 어, 통증 완화에도 순간 순간 느끼는 통증 완화에도 어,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손바닥을 닭똥 냄새 날 때까지 힘차게 비벼야 돼. 싹싹싹싹싹싹싹. 그래서 손바닥이 뜨끈뜨끈 열이 날 정도로 되면 살포시 올려놓고, 그리고 어깨가 조금 뻐근하다 싶을 때는 비벼서 살포시 올려놔주고, 요거를 세네 번 반복해서 하면 어, 요 원인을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지만 순간 통증을 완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이런 것들은 그냥 넘어갈게요. 손가락 주물러주고 이런 거는 그냥 일상적으로 늘 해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손바닥 박수. 여기가 아까 뭐라고 했죠?
심장. 입.
<laughs> 그렇죠. 우리 오장육부 장기들이 들어있으면서 우리 소화기관과 연결돼 있어요. 이 손바닥 박수를 잘 치면 장기들을 제자리로 잘 찾아 들어가서 속을 편안하게 해주면서 특히나 장을 자극을 시켜서 변비 예방을 해주는 그런 여기가 부위예요. 그래서 우리 손바닥 박수 치면, 제가 이따가 박수를 쉽게 외우는 방법을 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설명 들어가고 나서. 그래서 여기를 많이 쳐주면 우리 특히나 장이 자극이 돼서 변비 예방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안 넘어가요? 제가 포인터기가 고장났어요. 이제 다시 사야 돼요. 이 손등! 손등은 또 뭘까요?
등.
어, 어, 손등은 등. 자, 여기가 척추라, 아니, 뇌라고 했죠. 여기서부터가 여기까지 척추예요. 그래서 이 손등을 쳐주면 허리 강화 운동이에요. 허리 강화 운동. 그런데 손등을 치, 이 어떤 거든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나에게 건강이 좋다고 해서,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너무 심하게 치거나 멍이 들, 멍이 들 정도로 치면 오히려 어, 멍들면 안 치니만 못하죠. 오히려 혈액순환 장애가 있기 때문에 불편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손등을 칠 때도 같이 이렇게 뼈로 치지 말고 반대 손바닥으로, 반대, 반대 손바닥으로 톡톡 쳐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치면 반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선생님 금방 이렇게 치지 말라니까 또 이렇게 치시네? 이렇게 손바닥으로.
음.
응. 왜냐하면 이 뼈와 뼈끼리 마주치면 멍들 수 있거든요. 우리 이 치매 예방이 아무리 도움이 된다고 해도 여기가 멍이 들면 혈액순환 장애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어, 불편을 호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살살 톡톡 쳐주는 거예요. 촉진제만 충분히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주먹 박수는 아까 말씀드렸어요. 뇌 자극 박수다.
그리고 이 손가락은 마디박수.
손가락?
이 마디, 마디, 마디.
손가락 마디? 왜? 아까 얼굴 코 밑이라고 하셨죠?
코죠, 코. 그래서 비염 예방.
아, 비염?
어, 비염 예, 비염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아이들이 비염이 걸리면 빨리 치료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비염이 있으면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성적이 떨어져. 근데 비염을 치료만 해줘도 성적이 확 올라가고 집중력이 너무 좋아져요. 그래서 여기는 어, 코와 연결되어 있어서 비염 예방에도 좋고, 더구나 알레르기 피부 있는 사람들도 마디박수를 많이 쳐주면 그걸, 그런 것도 또 이게 방지시켜준다고 하네요. 어, 여기 코라고 써있네, 보니까. 손가락 끝, 끝은? 손가락 끝?
눈,
그쵸. 이 손가락 끝은 눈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이고 뭐가 잘 안 보여. 그럼 우리 어떻게? 무의식 중에 비비죠. 절대로 눈은 비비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동공에 수정체에 기스가 나면 햇빛을 볼 때도 눈물이 나고 바람이 불어도 시근거려서 눈을 제대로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조금 침침하고 자꾸 뭐가 낀 것 같다. 그러면 이거 아까 알려드렸죠? 막 열나게 따끈따끈하게 열을 나게 해서 요 위에다가 살포시 올려놓는 거를 세네 번만 반복해서 해주면 어, 침침했던 눈들이 좀 시원해지고, 그래도 안 된다 하면 이 손끝을 쳐주시는 거예요. 이 손끝이 눈과 연결돼 있어서 어, 침침했던 눈들을 시원하게 잘, 눈이 나빠서 안경을 쓰는 사람들이 눈이 좋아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순간순간 뭐 갑자기 침침하다거나 뭐가 조금 이물질이 낀 것 같은 느낌이 든다던가 할 때 이렇게 해주시는 거지, 안경을 벗고 잘 보이나 이거는 아니라는 거 어, 알아, 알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자, 손목 박수. 아까 이 손목은 뭐였죠? 신장.
신장.
우리 신장은 어디 있어요?
등 뒤에.
그치. 신장 여기 있으면 일일구 실려가야 돼요. 등 뒤에 있어. 신장은 약간 옆구리 쪽으로 해서 등 뒤에 있어요. 그래서 이 신장은 자극시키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이따가 이제 또 이거 끝나고 신장을 자극시킬 수 있는 그런 것도 할 건데, 이 손목을 많이 쳐주시면, 그리고 이 손목을 쳐다, 치다 보면 찌릿찌릿하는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소변을 시원하게 잘 못 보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럴 때 여기를 많이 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방광, 요실금 예방이 되고요. 남자분들은 전립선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박수가 이 손목 박수예요. 쾅쾅 이렇게 쳐주시고, 그리고 나서 깍지를 끼고 이렇게 파도 타기.
파도 타기를 손목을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해주고, 세 번째는 꽉 잡았다 손가락을 서로 마주봐서 쭉 펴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꽉 잡았다 쭉, 한 번 더 꽉 잡았다 쭉 해서 쭉 필 때는 손가락이 자극이 되는 것도 물론이지만 여기가 쭉 늘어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잡았다 쭉 잡았다 쭉 이렇게 해주면 뻐근했던 몸들이 좀 시원해지는 걸 느끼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돌아다니던 것들이 제자리를 찾아 들어가는, 그래서 출산의 경험이 있는 여성분들은 깍지박수를 많이 쳐주면 좋다라는 이야기예요. 아셨지요? 네. 어, 그래서 이 깍지박수는 세 가지만 가지고도 어떤 노래에든 다 맞춰서 동작을 할 수 있어요. 아이들한테를 가서도, 아이들한테 가면은 이거를 뭐 출산의 경험 굳이 이런 거 얘기 안 해도 돼. 니네 이런 거 많이 치면 어, 성장 호르몬이 어, 잘 어, 움직여서 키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 도움이 된대. 한번 쳐보자. 그러면서 동작을 다양하게 이렇게 바꿔보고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한 가지를 가지고도 천 개, 뭐 백 개 응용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이걸 세 개를 가지고도 어떤 노래에 다 맞춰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리듬만 타고 마디만 잘 끊으면 세 가지 동작을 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한 작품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키, 키, 키가 어디?
무엇을 외울 때는 그냥 눈으로 생각으로만 외우지 말고 읽으면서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암기하는 데도 좋고 내 몸이 기억하고 뇌가 기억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저도 그동안은 선생님들과 이 강의를 하면서 제가 계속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자, 손끝 박수 잘 보여요. 왜 잘 보여?
보여.
눈과 연결돼. 여기가 눈이잖아. 마디 박수. 마디 박수는 소리가 나지 않아요.
비염.
마디 박수 비염 예방. 그럼 여기가 어디라는 거야? 그쵸. 손바닥 박수 변비 예방. 그럼 어디야?
장기.
그렇죠. 그리고 손목 박수 시원해요. 왜 시원해?
쉬 잘 싸서.
소변을 잘 보니까. 그리고 주먹 박수 치매 예방. 주먹 박수를 쳤는데 치매 예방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뇌와 연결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엔 집중력, 기억력 박수이기도 한 거예요. 그리고 손등 박수.
손등 박수 허리 튼튼. 그러면 허리 튼튼이면 여기는 척추라는 이야기잖아요. 그지요? 그리고 또 어디 안 친 거 뭐 있어? 응. 달걀 박수는 마디 자극. 달걀 박 그리고 이 달걀 박수는 우리 모든 기능들이 신진대사들이 잘 돌게 도와주는 박수예요. 이거는 뭐 만능 박수라고 할까? 달걀 박수, 만능 박수. 이거는 어, 그동안은 사실 달걀 박수는 제가 안 했어요. 근데 오늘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칼날 박수, 스트레스 해소. 그쵸? 그리고 합장 박수, 혈액순환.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이 소리를 크게 내면서 네 번씩만 해볼게요. 손끝 박수 잘 보여요. 준비 시작! 손끝 박수 잘 보여요. 손끝 박수 잘 보여요. 손끝 박수 잘 보. 한 번 더. 손끝 박수 잘 보여요. 마디 박수 비염 예방. 마디 박수 비염 예방. 마디 박수 비염. 한 번 더. 마디 박수 비염 예방. 손바닥 박수 변비 예방. 손바닥 박수 변비 예방. 손바닥 박수 변비 예방. 그리고 손목 박수 시원해요. 손목 박수 시원해요. 손목 박수 시원. 한 번 더. 손목 박수 시원해요. 주먹 박수 치매 예방. 주먹 박수 치매. 한 번 더. 주먹 박수 치매 예방. 그 다음에 이거 칼날 박수 스트레스 해소. 칼날 박수 스트레스. 한 번 더. 칼날 박수 스트레스 해소. 그 다음에 손등 박수 허리 튼튼. 손등 박수 허리. 손 바꿔서 손등 박수 허리 튼튼. 손등 박수 허리 튼튼. 뭐, 뭐 안 했죠? 합장 박수 혈액순환. 합장 박수 혈액순환. 합장 박수 혈액순환. 우리 그동안 이 지금 계속 친 박수는 양손으로 쳤지요. 그런데 딱 한 군데 이 손등 박수는 한쪽, 양쪽을 다 쳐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을 네 번 쳤으면 왼쪽도 네 번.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좌우의 대칭을 맞춰줘야 돼요. 오른쪽을 여덟 번 쳤으면 왼쪽도 여덟 번 이렇게 이런 것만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어, 우리 박수 하나를 만 잘 쳐도 지금의 건강을 유지하시는데 도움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